그럼 수원이 나 줘.
안 돼. 수원이 우리 집 장남이야.
그럼 수원이 네가 갖고 지아 나 줘.
애들은 내가 키울게.
어, 싫어. 아빠 그냥 그냥 엄마한테 빌면 안 돼? 어? 아니 그 그냥 이혼만 안 하고 그러면 되잖아. 왜 왜 자꾸 포기하려고 그래?
십 대의 세계 십 세 화이팅!
인사시켜줘. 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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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 한 번만.
어. 어. 아이, 무슨 남사친이야. 지금 여자랑 같이 있어.
내가 공부한다는데 왜 계속 다 같이 못하게 하냐고! 진짜 왜 그러는데? 내가 공부한다잖아!
십 대의 세계 십 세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나중에 네 남친 한번 돼보겠다고 니랑 같이 노는 거라고.
야, 착각은 네가 하고 있지. 너 무슨 과대 망상증 있냐?
내가 네 남자애들이랑 노는 거 싫어하는 거 알면서도 어떻게 자꾸 그러네?
십 대의 세계 줄여서 십 세 화이팅! 어, 화이팅!
화이팅!
야, 김정현.
응.
우리 사귀자.
야!
화이팅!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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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야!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아, 뭐, 아, 뭐 하는 거냐고! 아, 미친.
야, 가.
아,
들어, 보라고. 십 대의 세계 십 세 화이팅!
어우 씨야 깜짝아.
야, 너 뭐 한 거야?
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면 세매가 만점 맞는데.
아, 류가인 쌍또라.
야, 우리 이렇게 하자.
구독, 좋아요 부탁해.
댓글까지.
십 대의 세계 십 세 화이팅!
좋아요,
알림 설정 아.
부탁해요.